12번. 외심, 내심에 대한 설명 들어가는데요. 내심은 우리가 딱 내심 떠오르자마자 내심을 그럼 작도하는 방법은
가게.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고 내심은 내접원의 중심이니까 원을 이렇게 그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합동인 위치가 얘네 둘이 합동, 얘네 둘이 합동, 얘네 둘이 합동이다. 이것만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보기 찾으시면 돼요. 이 문제 무조건 한 문제 출제됩니다. 외심인지 내심인지 이 내용을 묻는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럼 나오자마자 내심이야? 그럼 내심을 작도하는 방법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외운 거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안에서 접하는 원이니까 여기 반지름 길이는 전부 다 같겠지. 내접원의 중심으로부터 접점까지 얘네들 반지름 길이 같은 거 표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답을 찾으시면 된다고요. 그 다음에 71번으로 잠깐 올라가서 보면 71번의 1번 그림은 누구 그림이에요?
외심.
외심 그림입니다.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은 외심. 그 다음에 3번은 뭣도 아니에요. 그냥 이등분선이긴 한데 이게 수직인 걸 확인할 수 없어서 외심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3번 그림은. 그 다음에 4번도 안 되고, 그죠? 그래서 2번 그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75번 별표. 내심 내용에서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되게 자주 출제가 되는 문제여서, 자, 내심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거 일단 딱 두 가지. 내접원의 중심인데 일단 얘를 작도하는 방법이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난 이걸 먼저 표시를 한다고. 내심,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내심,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그리고 평행하니까 억각 크기 같아서 얘 점 표시하시면 요 아래에 있는 DB랑 DI랑 길이가 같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 평행하니까 억각 크기 같아서 얘도 가위표로 표시해주면 얘도 이등변 삼각형으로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A부터 B까지의 길이가 곧 A부터 D 꺾어서 I까지 길이랑 같고 꺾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A부터 C까지의 길이가 A에서 E를 기준으로 꺾어서 이렇게 만든 요 AEI까지의 길이랑 같다. 그래서 AB 선분이랑 AC 선분 길이를 더하면 요 삼각형의 ABC, ADE의 둘레가 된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제가 지금 표시해 놓은 거 그대로 머릿속에 넣으셔야 돼요. 얘는 출제가 굉장히 많이 됐었던 문제고 이거를 막 시험기간 막바지 다다라가지고 이거 어떻게 풀어요? 막 이렇게 물어보면 절대 안 되는 거라고. 이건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아, 이 삼각형 둘레는 얘 더하기 얘다. 그래서 이렇게 꺾은 거랑 얘 꺾은 거랑 같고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표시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다 하실 수 있어야 돼요. 76번에 DBFI의 둘레를 구하래요. 여기 둘레 구하래요.
자, 방금 똑같은 그림이잖아요. 근데 그냥 그 안에 평행선 하나 더 있는 것 뿐이잖아요. 그죠? 자, 여기 제가 각의 이등분선이고 억각 크기 같아서 점 표시한다 그랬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얘가 6cm면 얘도 6cm 되고 옆에 여기 5cm고 여기도 각의 이등분선이고 억각 크기 같아서 얘도 이등변 삼각형 되니까 5. 평행사변형 되죠. 여기 평행하고 여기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 5. 여기도 5. 빼주면 12. 해서 얘 둘레 구하시면 되겠네요. 어려울 거 없어요. 다음 페이지 봅니다. 79번. 정삼각형이죠?
네.
요 안에 생기는 IDE는 무슨 삼각형 될 것 같아요? 느낌상 찍어! 정삼각형 될 것 같지 않니?
정삼각형.
그리고 길이는 뭐 될 것 같니? 요거 둘레.
3.
요 둘레. 볼까요? 얘가 60도니까 여기 60도 되는 건 문제 없죠. 여기 60도니까 평행해서 여기도 60도 되는 거 문제 없죠. 그래서 얘 정삼각형 되는 것까지도 문제가 없어요. 그 다음에 내심을 작도할 때 큰 ABC 삼각형에서의 내심이니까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 얘 30도 30도 돼요. 그리고 뭐 억각 크기 같으니까 얘도 30도. 그러니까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도 각의 이등분선 그려주면, 아, 죄송해요. 여기가 아니죠. 여기다 그려야지. 그 다음에 억각 크기 같으니까 요렇게 그려주면 얘도 이등변 삼각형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펼쳐져 있는 애를 이렇게 감싼 거라고 생각하면 돼. 펼쳐져 있는 한 변의 길이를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이렇게 감싼 거야. 괜찮니? 그래서 얘 둘레는 결국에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랑 똑같으니까 6cm 됩니다. 6cm. 같은 걸 표시를 해놔야겠죠. 86번은 별표 치시고요. 이거는 테스트 무조건 냅니다. 틀리면 글자 수 한 개당 한 대씩 때릴 거예요. 86번 아예 그냥 달달달 외우셔야 돼요. 풀이 끝까지 그냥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우셔야 돼요. 그만큼 자주 출제됐었고 내심 문제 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자, 내심을 어떻게 작도하냐고 했어요? 어떻게 작도한다 그랬어요?
가게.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얘 A, 얘 A, 얘 B, 얘 B 이렇게 씁니다. 지금 제가 구하고 싶은 건 이 각과 이 각의 합인데 저 여기 A, E, B의 각도를 외각으로 바라볼 거예요. 외각으로 이렇게. 자, 지금 제가 A, E, B 각도를 구할 건데 이 A, E, B 각도는요, 88도랑 B를 더한 외각입니다.
80 아니에요?
어? 뭐지? <laughs> 고마워. 그 다음 여기 ADB의 각도는 외각으로 바라봐주면 누구와 누구의 합이냐면 각 A와 80도의 합이야.
그럼 내가 구해야 되는 각 AEB랑 각 ADB의 합은 160 더하기 A 더하기 B 맞니?
네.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 얘 중에 하나, 얘네 둘 중에 하나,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40, 40 중에 하나, 요렇게 하나씩 더했을 때 몇 도 돼야 됐었더라?
90도.
90도였거든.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즉 A 더하기 B 더하기 40. 요 하나씩 더한 게 90도였어야 됐거든? 그럼 A 더하기 B가 얼마라고 찾을 수 있냐면 50이라고 찾을 수 있어. 그래서 50을 여기다 넣어주면 돼. 210. 교과서마다 나오는 문제거든요, 이거. 다른 건 모르겠고 이 그림 원이 원래 없었잖아. 이 75번 유형 그림인 건 이해되시죠? 저 원만 없으면 얘랑 똑같잖아요? 그럼 이 그림에서 내가 뭘 가르쳐줬냐면 저 삼각형 둘레가 요 AB랑 AC랑 더한 거라고 얘기를 해줬어. 그러니까 삼각형 ADE의 둘레가 12랑 10의 합이야. 22가 돼야 돼. 여기까지는 괜찮지? 그리고 이 내심은 이게 원이 이렇게 없을 때 이 큰 삼각형 ABC에 내접하는 원의 중심인 거고, 그리고 이 삼각형 ADE를 주인공으로 봤을 때 다시 내접하는 원을 그렸나 봐. 괜찮니? 그리고 이 삼각형의 넓이가 주어졌는데 우리 내심 외심 표 외운 거 중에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내접원 나올 때 삼각형의 넓이 공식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쇄변의 길이의 합, 즉 삼각형의 둘레였어요.
8.
근데 지금 문제에서 얘 둘레가 얘 넓이가 주어져 있다고요. 맞아요? 얘 넓이 얼마라고 주어져 있어요? 22입니다. 그리고 방금 얘 둘레 구하지 않았어요? 얼마라고?
22.
22라고. 그럼 반지름 찾을 수 있지 않아요? 요 작은 원의 반지름? 얼마 돼요? 2가 돼야 되겠지.
2.
92번 보시면 15, 17 나왔어요?
8.
나머지 5, 8. 뭐 이거 찾는 거 문제 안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색칠한 부분에 넓이 찾는데 결국 뭐가 필요하냐면 네, 반지름이 필요하다는 거 이해되시죠?
반지.
근데 직각삼각형에서 반지름을 어떻게 찾냐면 여기서 수선 내리고 여기서 수선 내려서 방법을 두 가지로 찾을 수 있는데요. 우선 93번에 2번을 잠깐 보시면요. 93번에 2번에 여기 x 찾는 문제예요. 그럼 여기 접점까지 길이 같으니까 얘 x라고 쓰고 여기를 7 빼기 x라고 쓰고 얘 7 빼기 x라고 쓰는 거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 8 빼기 x고 여기 8 빼기 x다. 그래서 여기 모이는 데에서 미지수로 시작해서 이렇게 모이는 데에서 식 만든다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근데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내심 나오면 여기 반지름 반지름 여기 만들어지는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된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고, 얘가 x야, 얘 x야 반지름, 여기도 x고 여기도 x다. 그럼 얘 8 빼기 x, 여기 8 빼기 x, 여기 15 빼기 x, 여기 15 빼기 x 해서 8 빼기 x랑 15 빼기 x를 더해서 17이 된다는 걸 이용해주면 x가 나오거든. 그래서 17 곱하기 x 곱하기 2분의 1에서 넓이를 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얘네 넓이 관계를 이용해서 x를 찾을 건데, 이 삼각형은 직각 삼각형이기 때문에 넓이를 8 곱하기 15 곱하기 2분의 1로 찾을 수 있어요. 근데 내접원이 있는 삼각형 넓이 공식으로 쓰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세변의 길이의 합, 이걸 이용해도 반지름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둘 중에 편한 방법, 길이 길이 빼서 빼서 해서 삼각김밥처럼 말아서 x를 찾으셔도 되고, 아니면 난 직각삼각형의 넓이 관계를 이용해서 x를 찾는 게 편하다 하시면 이걸 쓰셔도 되고, x를 찾는 방법은 편한 걸로 쓰시면 됩니다. 95번처럼 그림이 없어요. 그럼 여러분이 그리셔야 되잖아요. 직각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이 길이가 5고 빗변의 길이가 25래요. 어떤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이 내접원의 반지름이 5라는 걸 알고 있고 빗변의 길이가 25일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찾으래. 95번. 자, 제가 직각삼각형에서 내접원 나오면 반지름, 반지름 내리고 이거 무슨 사각형 된다 그랬어요?
정사.
정사각형 된다는 걸 기억을 해놓으시라고요. 그럼 얘가 5cm, 얘가 5cm 되거든요.
네.
이걸로 얘 넓이를 어떻게 찾냐? 이 삼각형 넓이 공식 생각해보시면 내접원 있을 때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세변의 길이의 합이 삼각형의 넓이거든요. 이 문제 센에도 똑같이 있어요. 이거 좀 잘 좀 기억해주세요. 이 문제도. 세변의 길이 합인데 여기랑 여기가 비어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찾냐고요. 여기 접점까지 있죠? 여기서 여기 접점까지 길이를 A라고 표현을 해보고, 여기 접점으로부터 여기 원 밖에 한 점으로부터 여기 접점까지 길이를 B라고 표현해보면 A 더하기 B가 얼마예요?
25.
25입니다. 근데 혹시 여기도 다시 A 되는 거 이해되시나요?
네.
여기도 다시 B가 된다라는 거 이해되시나요?
네.
그럼 A 더하기 B 얼마예요?
25.
25예요. 25, 25
10.
에다가 10 추가. 괜찮나요? 둘레 나옵니다. 25, 25, 10.
해서 삼각형 넓이 찾으시면 돼요. 이 문제 외워놔주세요. 어렵게 나오면 뭐 이 정도 문제? 어렵게 나오는지? 97번에 이번에 이제 외심 나옵니다. 자, 외심을 작도하는 방법. 외심은 일단 외접원의 중심이야. 나는 외심 얘기 나오면 그림을 이렇게 원을 바깥쪽에 그려. 그 다음에 외심을 작도하는 방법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다. 그래서 얘네 둘이 합동이고 얘네 둘이 합동이고 얘네 둘이 합동인 관계. 뭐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원의 중심으로부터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반지름으로 같다. 얘네들이 같다. 그래서 그거 내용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97번 문제였어요. 근데 내심은 삼각형이 예각이든 직각이든 둔각이든 어차피 원이 안쪽에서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원의 중심이 다 안에 있다고, 삼각형의 내부에. 근데 직각삼각형의 경우 혹은 둔각삼각형의 경우 외심일 때가 위치가 좀 특이했단 말이에요. 그죠? 직각삼각형일 때 외심이 어디에 찍혔냐면 빗변의 중점에 찍혔어요. 105번 문제예요. 네, 넘어가셔야 돼요. 105번 문제입니다. 멍 때리지 마세요. 문제에서 점 2가 빗변의 중점이라고 주어져 있어. 빗변의 중점이라는 단어가 생각나자마자 이거 외심이야 라고 무조건 찾아야 된다고. 그리고 나서 같이 생각나야 되는 거, 외심으로부터 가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아. 그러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는 38도가 될 거고, 그 다음 여기 직각삼각형이잖니. 이렇게 직각삼각형 90도에서 38도 빼면 얘 거 각도 나오니까 얘에서 다시 38 빼면 얘 나오겠죠? 되셨나요? 90도에서 38도 빼주면 52도거든요.
52도.
여기가. 여기 직각삼각형이니까 52도에서 38도 다시 빼주면 14도인가요?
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119번 문제 읽어주세요. 119번에 야, ABC 오? 이 외심이 있잖아. 얘 외심이면서 그러면서 또 이 삼각형 ADC의 외심이기도 하다는데 괜찮아요? 그렇대요. 일단 여러분들 삼각형 우리 외심 이렇게 있을 때 BOC 각도를 얘 거 각도에 2배 한다고 한 거 기억나세요?
괜찮아요. 네.
네, 그럼 얘 거 각도 뭐라고 쓰면 돼요?
140도.
140도 됩니다.
그 다음에 둔각삼각형일 때는 외심이 여기에 있으면 각이 이렇게 만들어지냐. 얘 거의 두 배가 여기거든. 괜찮니?
네.
그러면 여기 지금 내가 구하는 각도의 두 배를 하면 얘가 되는 거야, 여기. 그럼 여기 몇 도니?
220도.
220도니까 얘 110도.
110도.
사실 있잖아, 이 사각형이 얘네 마주보는 거 합쳐서 180이잖아.
9. 180.
그래서 한 원위에 내접하는 거야. 괜찮니? 이 그림이 사실은 원래 어떻게 된 거냐면 한 원위에 내접하는 삼각형이야. 그래서 이 삼각형의 외심이기도 하고 이 삼각형의 외심이기도 한 거야. 괜찮니? 이걸 중3 거랑 같이 연결해서 본다면. 자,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외심입니다. 둔각삼각형이에요. 둔각삼각형의 외심입니다. 자, 외심으로부터 뭐가 똑같냐면 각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노란 색깔로 그린 OA, OB, OC가 길이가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등변 삼각형 보실 수 있는데 이거랑 이거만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라 얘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이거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여기가 35도면 여기도 35도 된다는 얘기. 그 다음에 사실 풀 수 있는 방법이 많은데 얘 거 각도는 요거 각도의 절반인 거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20도 필요 없고 얘네 70이니까 얘 110이거든. 360에서 110도 빼면 얼마냐?
250도.
250도. 얘 절반 125도라고 구할 수 있어요.
120도.
124번에 이등변 삼각형인데 이등변 삼각형에서 외심 내심 표에서 제가 이등변 삼각형은 외심과 내심이 어디 위에 놓인다라고 했었는데 표에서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
어,
꼭지각이 뭐야? 이 변의 길이 같은 거 보이는데 요거 여기 요 각을 이등분 선을 그렸을 때 그 선 위에 외심과 내심이 놓인다 그랬고 이 꼭지각 위에 이등분선 위에서 양끝각과 연결해주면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그랬다고.
이게
이걸 기억하라고. 여기 몇 도예요? 여기 각도 나와 있나요?
네.
몇 도예요?
80도.
그럼 여기 외심은 여기 몇 도 돼요?
80도.
80도 되고 내심은 얘 각의 절반에다가 90도 더했었잖아.
네. 110도.
네. <laughs> 생각이라는 거였어. 여기 이등변 삼각형에서 얘 거 구하고 얘 거 구해서 빼면 되겠네요. 그죠?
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왜 80도에서 절반 한 다음에 90도 하면 안 돼요?
네. 이거요?
네.
이 삼각형의 외심이고 이 삼각형의 내심이요.
아니, 아,
이거의 내심이면 그렇게 하면 되지. 문제에 근데 또 가끔 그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잘 보고 풀어야 돼. 이거는 문제 그냥 ABC의 외심과 ABC의 내심이라서. 그래서 A 거 이용하고 A 거 이용한 겁니다.
네.
요거 126번.
여기 위치 어때요? 1번 예쁘다, 2번 귀엽다, 3번 애매하다.
애매하다.
애매하다. 애매할 때 제가 뭐 쓰라 그랬죠?
외곽.
외곽 쓰라 그랬어요. 그죠? 그럼 뭐 요쪽 걸로 외곽을 쓰던지 요쪽 걸로 외곽을 쓰던지 뭔가 좀 면적이 더 넓은 걸로 한번 써볼게. 여기 몇 도냐?
120도.
120도. 얘 두 배 하면 돼.
어?
그러면 얘는 30도고 이 선은 내심선이잖아. 내심은 작도하는 방법 뭐지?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그럼 30도를 2등분 해주면 되는 거잖아.
네.
15도, 15도. 그래서 이렇게 외곽 쓰면 되지 않겠어요? 네.
135도.
네.
근데 어떻게 저게 한 번에 120도라는 걸 알아요?
네, 여기가 한 번에 120도인지 어떻게 하냐고요? 이게 예각삼각형일 때 얘의 위치가 BOC의 위치가 각 A의 두 배잖아요. BOC의 크기가 각 A의 두 배잖아요. 혹은 외심으로부터 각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으니까 얘도 60도라서 외각 120도 쓰셔도 상관없고요.
네.
혹은 하지 말까요?
일일이 다 구해서 됩니다.
네. 그 다음 127번. 그림 먼저 보지 마시고 문제에 주어져 있는 거 좀 보시는데요. 127번에 AB랑 AC랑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면 밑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치 경민아? 그래서 180에서 76도를 빼주고 2등분 해주면 각 B랑 각 C의 크기가 나오겠지?
네. 72도. 아, 아니지. 아니지. 50, 50, 잠깐만.
52도.
52도.
약간 구릴 뻔했어. 52도. 괜찮나요? 선을 한 개씩 볼게요. 외심으로 보면 이게 지금 외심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아, 발음이 구리네. 교점이니까 여기 수직인 거 맞아요? 그 다음에 내심선으로 보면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52도를 2등분하면 되잖아요. 26도, 26도 이렇게 됩니다.
그러네.
그래서 직각삼각형에서 뭐 빼서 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외심이랑 내심에 대한 것 작도하는 방법과 뭐 얘네들이 뭐 어떻게 가진 성질들, 뭐 변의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은지 뭐 정확하게 외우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128번. 제가 이거 센의 이 문제를 풀이 벌써 영상 올려놨는데 어쨌든 숙제 영상을 이 문제를 두 가지 버전으로 풀어놨거든요. 일단 좀 쉬운 방법으로 하나 풀어드릴게요. 근데 나는 좀 똑똑해서 그런지 쉬운 방법 생각을 잘 못했어. 그게 안 똑똑한 건가? 모르겠어. 내가 처음에 푼 방법은 아니야.
얘는 약간 교과서적인 방법인데 요렇게 그렸어. 여기 각도가 몇 도가 되냐면 얘 2배 되는 거 맞지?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자, 128도 됩니다. 근데 외심으로부터 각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기 때문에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180에서 128도를 빼주면
52도.
52도가 되고 52도를 2등분 해주면 얘 26도, 26도 돼요. 근데 처음에 삼각형 ABC에서 지금 각 두 개가 주어졌기 때문에 104도가 지금 주어져 있잖아. 그럼 나머지 각 A의 크기를 찾을 수 있지 않았냐고, 그지? 그럼 얘네가 104도니까 76도가 되나요?
네.
76도. 근데 이 선은 무슨 선이죠? 내심을 그리는 선이잖아. 내심은 어떻게 작도를 하더라?
각의 2등분.
각의 이등분선. 그럼 76도를 이등분 해주면 38도. 마치 내가 아는 사람인데 38도.
그러면
그럼 빼주면 여기가 나오죠. 괜찮아요?
네.
복잡하다.
혜린이가 푼 더 복잡한 방법 한 번만 안 들어볼래요?
아니요.
들어볼래요.
아니, 그 복잡한 거 어차피 안 쓸 건데.
들어볼래요? 어쩌라고. 그럼 네가 이거 생각할 수 있냐고.
아니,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야, 너 못해.
저를 너무 얕보시네.
<laughs> 계속 얕볼게. 그러면은 안 얕보는 학원으로 가는 건데. <laughs> 볼게요. 일단 아까 여기가 76도라고 했고 얘 내심선이니까 얘 선을 뭐라고 했냐면 38도라고 했음. 괜춘?
네.
그리고 여기 각도 있잖아. 얘를 내가 찾는 거니까 이 부분의 각도를 내가 x라고 쓸게. x. 괜찮니?
네.
네. 자, 여기 내심선 말고 외심선으로 볼까? 외심선으로 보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가지고 가볼게. 여기 외심선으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각도를 뭐라고 표현하지?
38 플러스.
38 플러스 x지. 근데 외심은 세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으니까 여기도 38 플러스 x라고 쓸 수 있지 않니?
네.
그럼 64도에서 38 플러스 x를 빼주면 요 밑에 부분이 나온다? 64에서 38 플러스 x를 빼줘. 그러면 26 마이너스 x가 돼. 맞냐?
네.
그럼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도 26-x가 된다? 그럼 40도에서 26-x를 빼면 요 옆에 게 또 다시 나오지.
네.
40도에서 26-x를 뺐어. 그러면 얘 14 플러스 x인가?
네.
여기가 14 플러스 x가 됨. 그러면 여기 각도는 아까 여기 내심선 38도에서 x를 뺀 거니까 여기 38 빼기 x잖아. 맞니?
네.
38 빼기 x랑 14 플러스 x랑 둘이 같다고 방정식 세워주면 x가 나와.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서 또 데리고 온 거야.